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제네시스 G 팔십 정말 전국 최저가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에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추가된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선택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뒤에 차량 바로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대형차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자, 영상에서는 검정색처럼 보이지만 검정색 차량이 아니고요. 인기 많고 주문 생산하는 tan brown 색상입니다. Tan brown 색상은 일반 색상에서 삼십만 원 추가금 내고 주문 생산하는 차량입니다. 자, 프리미엄 럭셔리는 기본적으로 옵션이 많은데요. 옵션이 많은 차량이기도 하지만 제네시스 하면 스마트 센스 패키지를 많이 원하시는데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 가격으로 이백오십만 원에 tan brown 색상 삼십만 원에 이백팔십만 원 가까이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 추가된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휠 복원 네 짝 모두 마무리되어서 휠 스크래치도 없는 차량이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자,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일칠칠 모자모의 오육칠이 번 직접 보유하고 있는 매물이라서 안심하시고 거래하실 수가 있습니다. Around view 모니터, 스마트 센스 패키지, 긴급제동, 자율주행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본네트 돌팀 하나 없이 깔끔한 차량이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라이트는 클리어 상태 상당히 좋고요. 에이치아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본네트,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깔끔한 차량이고요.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라인들 한번 보시면서 광택 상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택 신경 써서 많이 했고요. 왁스 코팅이 되어 있어서 반짝반짝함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깔끔한 외관 상태, 앞쪽 휠은 보시게 되면 복원을 하였기 때문에 스크래치 없는 상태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동시에 간 것 같습니다. 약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남은 것 같고요. 자, 광택 상태는 제가 비출 정도로 깔끔하니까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네시스의 모양 중에 이렇게 멋지게 사선에서 볼 때가 가장 멋진 것 같고요. 자, 브레이크 등 같은 경우는 엘이디 combination 램프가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삼 점 삼 가장 강력한 내구성 좋은 삼 점 삼 람다 엔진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내구성이 정말 좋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를 선택하는 이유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삼 점 삼 람다 엔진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 강하기로 유명한 차량이고 거기에 옵션 좋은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럭셔리는 없는데 프리미엄 럭셔리라 있고요. 당연히 넓은 트렁크 공간, 무침수 차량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오겠습니다. 반대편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반짝반짝한 광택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문콕 없이 깔끔한 상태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휠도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반대편과 동일하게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말씀드리고요. 내후년 겨울 정도에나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짝반짝한 외, 외부 상태, 스크래치 없는 휠 상태, 타이어 상태, 외관 점수 상당히 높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사고 기준에 부합되는 차량입니다. 그러나 한 곳 단순 교환이 있는데 운전석 뒷 도어 단순 교환 한 곳 있습니다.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안내해 드릴 수 있고요. 해당 차량 보시게 되면 실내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가니쉬 부분 스크래치 없고 시트 부분도 주름 없이 깔끔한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상단 대시보드와 아래쪽 중단 우드 그레인 알루미늄까지 깔끔하게 코팅이 되어 있고 마감이 되어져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스피커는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가 들어가져 있다는 걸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손잡이 부분도 깔끔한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왔습니다. 뒤쪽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프리미엄 럭셔리에는 후석 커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자, 청결도 한번 보겠습니다. 청결도 손잡이 부분 깔끔하고요. 가니쉬 부분도 깔끔합니다. 자, 더 잘 보이게끔 후레쉬 켰고요. 가까이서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청결한 내부 상태 확인시켜 드리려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가니쉬 부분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다는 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개성이 강한 주문 생산하는 tan 브라운 색상, 한 이, 삼 미터에서 떨어져서 보면 검정색처럼 보이지만 가까이 가서 해, 투, 저기 비추게 되면 브라운 색상이 나타나는 차량입니다. 반짝반짝한 펄감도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벤틀리나 이런 고급차에 많이 쓰는 색상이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트 보시게 되면 주름 하나 없는 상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 열선 시트와 전동 시트 있고요. 디아이에스가 있어서 볼륨 조절 및 라디오 디엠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깔끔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후방 보시게 되면 후방 블랙박스, 후방 커튼 있고요. 실내 보시게 되면 깔끔한 실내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당연히 있고요. 깔끔한 후석 모습 확인되시죠? 자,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자, 운전석을 보겠습니다. 운전석 보시게 되면 손잡이 부분 아주 오염이 심하거나 그런 부분 없이 무난하게 사용하셨다는 느낌 들고요. 메모리 시스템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가능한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옵션이죠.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장치, 보험료 할인됩니다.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전동 핸들까지 이렇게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보시면 깔끔한 상태이시고 블루투스 가능하시고 반대편 보시게 되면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armrest 보시게 되면 청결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내부 외부 모두 깔끔한 차량이긴 한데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성비에 초점을 맞춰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삼만 구천팔백칠십사 킬로미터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전면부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면 선명한 유, 선명하게 나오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내비게이션과 연동되는 차량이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비게이션은 좀 작은 건 불편한데 대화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서 어르신분들이나 아버님분, 아, 아버님들 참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후진 넣게 되면 around view 모니터 확인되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이천십팔 년식 개선형의 모델은 공기정화 기능이 있는 청정기가 들어가 있다는 거 요거 확인하시고요. 확인하시고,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 시스템 십구 년식에는 없는 디브이디 플레이어도 적용되어져 있다는 거 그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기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전자미션, 전자스틱 가능하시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여름철 통풍 시트 필요하시죠? 통풍 시트 모두 있고요. 열선 시트도 모두 있는 차량입니다. 겨울철 핸들 따뜻해지는 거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좁은 골목길 갈 때 view 모니터 필요하시죠? view 모니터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실내외도 깔끔하지만 정말 매력적인 가성비의 차량이라는 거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오늘의 차량은 무엇보다 여러분들 선택의 기준에 부합될 수 있도록 가격적인 매력과 옵션이 많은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인데, 대부분 이 정도 차량이면 이천오백만 원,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선에서 딜러분들께 구매 권유를 많이 받고 있, 있는데요. 유 대표는 직접 보유하고 대형차 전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금액보다 오늘의 차량은 더욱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되실 것 같고요. 많은 기대에 호응할 수 있도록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유 대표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어떠셨나요? 가격이 가장 궁금하시겠죠? 정리해 드리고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옵션이 많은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에 tan 브라운 색상 삼십만 원 추가되어져 있고, 거기에 이백오십만 원짜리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많이 찾아주시는, 가장 많이 찾아주시는 제네시스 지팔공이었고요. 오늘의 차량 전국 최저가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가격은 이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아마도 제일 저렴할 것 같은데 얼른 한 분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뒤에 차량 이외에도 제네시스 G 팔공, 프레스티지, 럭셔리 등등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예산에 맞는 좋은 차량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기준에 부합하는 차량으로 안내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꼼꼼하게 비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